눈 맞았지. <laughs>
살다 보니 너랑 남산도 오네.
그러게. 눈 오는 남산.
눈 남.
눈이 올까요? <laughs> 언니가 원했어.
언제 오냐 또. 지수야 좋아? 재밌어? 신나? 나 추워 죽겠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어.
우리 이제 헤어지자. 즐거웠어. 안녕, 빠빠이.
우리 집으로 가자.
넌 참 찍을 것도 많다.
네. 이거 다 추억이야.
그럼 사이즈가 다르잖아.
Play this record as frequently as possible.
아니, 예쁘게 담으면 되잖아.
예쁘게 담는 게 뭔데?
사진을 <laughs> 너무 진짜.
그냥 대충 찍으면 되지.
넌 도대체 SNS를 왜 하려고 하는 거야?
난 자연스러운 면을 보여주고 싶어.
너의 자연스러움?
어.
네 삶 자체가 지금 자연스럽지가 않잖아. 근데 무슨 자연스러움 보여주겠다는 거야?
뭐가 안 자연스러워? 나 늘 자연스럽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자연미인이잖아.
그냥 넌 자연인이지. 그리고 네가 자연인도 아니, 너 자연인이 아니야. 너 코 했잖아.
코 안 했잖아.
아, 눈 했잖아.
눈 했지. <laughs>
아니, 야, 얼마나 달라. 야, 그리고 과일 씻는데 여기에서 물이 빠지면 얼마나 빠진다.
그냥. 응. 그거 언니 먹어.
그 망을 굳이 갖고 오냐?
너무 예쁘다, 저거.
힘을 합쳐야만 하는 사건이 생깁니다. 바로 손바닥 문양의 마스크를 착용하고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반정부 집단 플래그 스매셔가 나타난 것인데,
They were launched here by the voice of something on the other side.
결국 아버지의 연락에 맞서서 승리합니다. 이후 샌프란시스코에 돌아온 형제는 친구 부부와 식사를 하던 중 왕의 돈을 받는데 이곳에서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들으시면 한 3년은 아마 직장생활에서 공부를 하실 겁니다. 컴퓨터 코딩을 해야 되는 강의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출퇴근하시는 시간에 자기개발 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전략들을 애매하게 이해한 게 아니고 확실하게 이해한 사람으로서 여러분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한테 마음껏 뽐내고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까지 되실 겁니다.
곁에 있어요.
뭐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 그리고 나의 의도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방대한 양을 여러 사람에게 한 번에 전달하기 위해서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이 이메일까지 치명적인 충분히 의도가 전달 안 되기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엔터가 너무 안 되네요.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진짜. 치카치카 치카치카 치카치카하자. 맨 오른쪽이 제일 귀엽지 않냐?
맨 오른쪽? 이건 또 다른 걸로 해야 돼.
<laughs> <laughs> 짠. <laughs> 여기에만 소금을 두라고 하셨고 여기다가 빨간 거랑 해바라기 씨를 넣으래요.
해바라기 씨가 없어.
해바라기 씨 아니에요, 저거? 저거 뭔데?
지란이라고 써져 있잖아, 지란.
나 근데 욕하는 것 같은데?
제발 지란 좀 하지 마.
<laughs> 진짜 욕처럼 써있어.
네, 지란.
섞어 섞어 섞어.
지두는 물 사진 찍을 때 입이 이래.
<laughs> 보여주지 마요.
소리 이렇게.
다 했어, 다 했어.
네. 요쪽은 요거트 소스, 여기 핫소스예요?
네. 대박. 얇게 자르라고. 응. 너 어차피 많이.